아, 자, 우리 우리 일단은 자, 이번에는 페카도에서 시작하는데 페카도 어디를 지- 어디 지형을 먹어야 좀 좋을까요?
아,
상대방은 분명히 이쪽 일 번 핑일 거예요.
아, 저는 그냥 아니
일 번 ping.
왜 A, B가 안 떠요? A, B, C, D가.
아니 그냥 아 그냥 저는 그냥 돌격할게요. 그냥 막 돌아다니면서 죽이고 올게요.
에이비씨는 이제 시작하면 뜹니다. 저희 돌격할게요, 저도.
아, 네. 네, 거의.
아, 시쇼님
그래서
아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드렸는데.
주셨는데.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엠십육 뭐야? 너무 잘 쏘잖아.
M,
<laughs> 자,
아,
O.
우리 A 지역 빨리 먹읍시다.
아무도 대답 안 해줘서.
아, 진짜요? <laughs> 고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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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저 A,
A부터 점령할.
A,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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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도 A, A 갑니다.
상대, 상대 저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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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뭐야? 아, 보인다, 보인다.
여기네, 여기. 일 번 핑, 일 번 핑. 그렇죠.
와, 저기서 오네.
와, 저기, 저분들 되게 위치 안 좋은데? 우리 B구역 빨리 먹읍시다, 우리가. 우리가 이득이잖아.
저, 저 잡고 올게요 그냥 저거.
자, A부터 먹을게요.
A 먹고 우리 B, 네, B, B 바로 다, 전부 다 B로 달리죠.
에이, 못 씁니다.
C 주고. 아, B 먹고 있다, B 먹고 있다.
갈게요.
뺏어야 돼, B.
아, no.
아, B 이미 한 명이 가서 먹고 있네 아까.
안 돼, 안 돼. 우리 선두, 일단 선두.
네. 아, 다 모여야 되는구나.
유리, 유리.
예, 이거, 이거, 점령지 포인트가 진짜 점수가 커요.
이거 이거 루피스님 이거 천천히 하셔야 돼요 이거. 가서 조랄하시면 좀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 위에 옥상에 올라왔어.
아, 옥상 다운 하기, 옥상 다운 하기.
확인, 확인.
뭐야 이 새끼.
컷, 컷. 옥상 끝.
바로 올라갈게요 그냥.
어, 오분님, 오분님, 왼쪽, 왼쪽, 왼쪽.
밑에 한 마리 내려온 거 컷.
있다.
올라가야지 그냥 나는.
전광판. B.
나 까고팔 먹었어, 까고팔 먹었어.
나이스, nice.
어, 잠깐만 에바다 이거. 이거 에반데. 나가 와 깜짝이야 나.
B 뺏자, B 뺏자. B, B 뺏어야 돼.
있다, 있다, 이게. 이 층에 있어요. 파란 집, 파란 집 이 층에 한 명.
그거 어, 사부님 근데 아파트 올라가 있으면은 킬 못 하실 텐데 잘.
킬, 킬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점령이 중요해.
우리 점령 먹어야 돼. 야, C 어떡하냐, 이거?
또 왼쪽.
C 한 명 있어요. 한, 한 명밖에 없어요.
있다, 시에 있다.
나이스.
B, B 어떻게 뚫어, B. B 뚫어야 돼, 이거.
B.
B 갑니다.
B 울타리 한 마리.
와, 아파트 일 층에 있어요 사 번님.
B 갑니다.
저 머리 보인다. 아이고.
어, 점수 차이 많이 나네.
예, 아이고, 점령지가 제일, 제일 중요해요. 점령지 포인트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 얘 너무 아프다.
어.
안 돼.
안 되겠다. C로 가야겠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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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아, C 너무 먼데?
네.
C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을 수 있어.
어, B는 점령하면 안 될 것 같고.
예, B 가지 맙시다. B가 저기 상대방 리스폰 지역이야.
와, 아깝다.
우리 C 먹어가지고 C랑 계속 방어하면 됩니다. C랑 A만 방어합시다.
네.
이제
네, 지금 C, C, C. C 한 명, 한 명, 이 층, 이 층.
아, 저 산에서 계속 써야 돼가지고 이게 좀 안.
네, 일단은 이 층에 있어요, 이 층에.
오, 뭐야.
어, 나이스, 좋아.
아, 뭐야 이거. 나, 나 왜 눌렀어 이거.
팔 번님 같이 갑시다.
나, 나 모르고 쉴드 쉴드 눌러버려.
C 밀어, 밀어봅시다, C.
C 한 명, 한 명.
Nice nice 뚫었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됐어 됐어.
나이스.
뚫었어.
Nice.
좋아, 좋아, 좋아.
우리 C 방어하고 이제
카고팔, 아, 아니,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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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고팔, 씨, 너무하네. 카고팔 너무 사기다, 이거.
아, 카구가 없다.
보급 떨어져 있잖아, 저 앞에.
Nice 컷.
아, 오케이. 아,
오오오 위에서 쏜다 위에서 쏜다.
네, 저 위에를 좀 봐야 돼서.
아, 예정선 여기 있다. 제, 제핑, 제핑, 제핑.
그렇지, 뭐, 뭐야, 어디서.
저 B로 갈게요. B B.
정보를 전달하는 거야.
아, 나,
어디서 온 거야?
저게, 다리, 저게, 저게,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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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아와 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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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위에 위에 위에.
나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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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A.
우리 respawn 지역.
A 한 명 왔어요.
우리 respawn 지역.
어, nice.
나가, 나 카고팔 들었다.
A 뺄게요, A.
우리 A랑 A랑 B랑
왼쪽 붙는다.
응.
C랑 있으면은 A랑 C만 먹는 걸로. B는 상대 줘요. B는 상대 줘.
A 이 층쯤에 한 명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합시다.
아, 아깝다.
일 번부터 오 번이 C 담당하고 육 번부터 십 번이 A 담당하고.
아.
오케이?
예.
오 대 오로 나눠서 딱 비율 맞춥시다. 이거 안 되겠어. 너무 많아.
바로 앞에 사람. 컷.
엠포야, 엠포, 엠포다 뭐야, 엠포다, 엠포. 나이스. 뒤에.
A 일단 먹을게요.
아, 죽었어. 우리 A 먹었죠? 어, 다행이다. A랑 이제 B랑만 딱 그 뭐 하죠?
A 먹었어요.
방어하죠.
어, 통화지만 놓고 카고팔로 이겼네, 근접을.
Nice.
아! 여자친구 전화 옴.
아, 여자친구?
오.
<laughs>
와,
반,
아.
여자친구.
반칙인데?
여자친구, 와.
죄송합니다.
자, 시쇼님 손절 때립니다.
아, 근데, 아, 근데 못 속여.
안돼, 안돼!
아!
B 도와줘, B 도와줘! 아, C 도와줘, C, C, C! 여러분, C 도와줘요, C! C 뚫려, C 뚫려!
갑니다. 갑니다.
와! 좋았어.
잡았어, 잡았어!
걸렸어요.
와.
어, 뭐야, C 뚫렸어, C, C, C! C로 respawn, C로 respawn!
위에 컷, 위에 컷, 위에 컷, 위에 컷.
아, C, C, 복귀, 복귀.
C로 respawn 해줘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다행이다. 아. 탑에 일 인칭은 아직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에, 아니, 아니죠.
아, C, C, C 뚫렸어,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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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C! C 와줘요, C 와줘!
아, 나 이거 엠포
C,
C 와줘야 돼! 어, 아이지엔
빨리
C 가고 있어요.
hi, hello.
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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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C, C, C 뚫린다, C, C, C.
일로 오세요. 제 쪽으로 오세요.
C 어딨어요, 적?
어, 두 번, 두 번, 두 번.
어, 뒤, 뒤, 뒤.
컷. 아, 나이스.
애들.
와, 끌어치고 오졌다.
앞에.
어, 위험해, 위험해. 이분들 숨어있는 거, 숨어있는 거 잘라야 돼. 숨어있, 숨어있는 거 잘라야 이쪽으로 리스폰 안 하거든요?
아.
아, 집 바로 밑에 있어요.
준비, 준비, 준비.
저한테 리스폰해요. 제가 여기 계속 방어할게.
나이스.
어딜 까부노.
우와, 진짜 많다.
오케이, 오케이, 됐다. 우리 리스폰 됐죠? 우리 이쪽으로 리스폰 하면 돼.
한 대.
아, 미친. 아.
이거, 아, 이거 해보지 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제발.
아, 안 돼, 안 돼.
먹히면 안 된다, 먹히면 안 된다.
아이씨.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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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뚫린다, C 뚫린다, C 뚫리면 안 돼.
둘 죽였다, 둘 죽였다, 일단. 먹히면 안 돼, 먹히면 안 돼, 먹히면 안 돼. C, C, C.
씨, 찾았어, 찾았어.
C 건물 안에 이 층, 이 층, 이 층.
확인. 뒤에, 와.
와, 이거 C 뚫렸는데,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이거 하는 법은 그냥, 이, 이거, 이거, 무적, 무적일 때 이 층 뚫어야 돼, 이거.
위에 컷. 아, 위에 더 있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무적일 때 이 층 뚫어야 돼.
이 층 하나 더.
아씨.
어, 뭐야, 나, 나 이거 뭐야. 나도 꼈어. 나도 꼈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어이없네, 이거.
이, 이상한 곳으로 꼈는데, 완전?
아씨.
저기요? 매드킨님?
아, 이거 망했다.
이거 뭐죠? 저, 저 못 죽이나요?
아니, 아니, 이거 어디,
몇 마리야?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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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냐, 합법적, 합법적 핵입니다. 벽 안에 들어간 거. <laughs> 이거 뭐야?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뭐, 신고, 신고, 신고.
뭐야? 이거, 이거 공격 가, 되나요, 저? 저 죽여줘요.
못 죽여, 못 죽여.
아니, 몰라, 몰라. 다 죽어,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죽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나를 죽여주이소.
찡.
사이가 들면은 수류탄 있어. 사이가 들면 수류탄 있어. 사이가 들면.
내가 모르겠다.
아, 수류탄 잘못 갔어. 수류탄 잘못 갔어.
아, 그리고 이 층 뚫었다. 다 뚫었다. 다 뚫었다. 다 뚫었어.
아.
나이스, 나이스.
다 뚫었어.
이 층 들어가, 이 층 들어가,
이 층 다 뚫었어.
수류탄 나이스.
이 층 들어가. 이 층 일단 들어가, 들어가.
이 층 그냥 먹어, 우리가. 와, 숫자가 몇 개야.
일단 먹어.
아, 이겼어, 이겼어. 와, 이거, 와, 뚫기 힘들다, 진짜.
아, 지금 내가 뚫어버렸어.
다들 C만 가네.
아, 너무, 너무 힘든데요?
여기 잘 막아, 이제.
아, 이, 이, 죽지 마, 이, 죽지 마.
A 발소리, A 발소리.
예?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다 있어. 다 같이.
A, A 먹혔어요.
어, A 안 돼!
A가 왜, A가 왜 먹혀?
A, A 안 돼! 우리 다 A로 가요. A로 가.
A 아무도 안 왔어. 다, 다 C로 갔어, 우리 팀.
A 달려, A 달려!
어, A 왜 먹혔어?
저 C 지킬게요.
자살해, 자살! <laughs> 죽어, 죽어!
아, A, A에 있다, A에 있다. 한 대.
야.
자, 우리 그러면은
어.
역전당했다.
B, B, B로 갑시다, B. B 뚫읍시다.
야, 나 컷.
나이스. 바꾼다, 바꾼다, 바꾼다.
어,
아, 사이가 안 돼, 사이가 안 돼.
왜?
어.
C 아무도 없어. C 혼자 있어요.
아,
C.
아, 이런. 스콜피온 쓰지 마십시오, 여러분.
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스콜피온 쓰지 마십시오.
제발 일 분 남았다, 일 분 남았다.
아, 안 돼. 아, 우리, 우리 이걸 버티, 버티면 이기면, 버티면 이겨. 아, 버티면이 아니고 우리 B 먹어야 되는데, A나?
튕겨, 빡 튕겨.
나 거기다.
로이 밑줄 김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게 어떡하냐? 여기 하나 더 있다.
어, 라라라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안 돼, 이거 우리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 이길, 이길 것 같은데?
우리.
잠시만, 이거 어떡하지? 이길, 이길 수 있나? 우리 안 죽, 안 죽으면 이겨요.
아, 못 이길 것 같아. 못 이겨, 못 이겨.
아, 죽으면 안 돼. 삼십 초 남았어, 삼십 초 남았어. 삼십 초면 이겨, 삼십 초면 이겨.
아, 내가 이거 그냥.
포인트 사십 점 차이, 사십 점 차이. 이긴다, 이긴다. 이십 초 남았어, 이십오 초 남았어.
제발, 제발, 제발.
이길 수 있나? 몇 점 차이야, 몇 점 차이.
아, 이게? 잠깐만, 이긴다,
자, kill,
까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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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줘.
이긴다.
kill point라도 가져갑시다. Kill point, kill point.
오른쪽, 오른쪽 이 층 있어요.
제발, 여기 필, 얘 필, 나 필.
A 오른쪽 이 층 계단.
제발, 십 초, 십 초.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거
일 층, 일 층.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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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이거 이겼다.
사 초, 사 초, 사 초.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사 초, 이 초, 일 초 끝.
이겼어. 나이스, 이겼어.
이겼다, 이거.
와, 십 점 차이로, 십이 점 차이로 이겼어.
와, 나이스, 와.
와, 와, 대박. 아, 야, 이거 힘들었다, 진짜. 와, 십이 점 차이로 이겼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그렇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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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